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못 가지냐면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아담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빼뜨려버리고 하나님의 택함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자기들은 하늘나라 지정된 좌석에 이미 확보되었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누가 서 있느냐 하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서 있어요. 154쪽이에요. 니고데모. 니고데모는 그 유대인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분은 하늘나라 지정된 좌석에 대해서 나는 배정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추워도 의심이 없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자신 앞에 나타난 니고데모를 향해서 뭐라 그러죠? 너는 하늘나라 지정된 좌석 번호가 없어. 말하자면 천국 가는 기차표가 없어. 이 얘기예요. 황당한 얘기를 해요. 여러분, 니고데모 입장에서는 황당하지 않으세요? 하늘나라 지정된 좌석에 이 사람 너는 들어갈 수 없어. 이 니고데모야. 너는 뭐요? 너는 짐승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으로 난 것은 뭐라 그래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그래서요. 육은 짐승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으로 난 것은 뭐라 그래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이 사람이 누구냐? 이 사람이에요. 겉으로만 사람 아니야. 겉으로는 사람인데 속은 짐승인 사람 많아요. 육으로 난 육의 사람. 누구처럼? 니고데처럼. 깜짝 놀랐어요, 니고데모가. 그래서 니고데모 입장에서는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래. 박 목사야, 너는 천국 갈 수 없어. 네 자석 없어. 그러면 저 입장은 어떻게? 엄청난 충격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 방송을 듣는 장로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나라 지정된 좌석이 없어. 그러면 장로님 입장 어떻게 생각해요? 집사님 입장은, 권사님 입장은, 사모님 입장은 어떻게 생각해요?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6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읽을까요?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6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
니고데모가 예수님 만난 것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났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 대해서 아주 심각한 얘기를 하고 계세요. 어쩐다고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너는 하나님 나라에 지정된 좌석에서 빠졌다. 말하자면 천국행 차표가 없어. 티켓이 없어. 이 얘기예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몰라. 말씀하지 몰라. 여러분 아세요? 니고데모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에요. 율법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모든 영성으로나 지성으로나 모든 면에 완벽할 정도로 아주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 육으로 말하면 이분이 천국, 이분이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나머지는 뭐 다 똑같아요. 나머지는 뭐 명함 내밀 수 없지요. 그래서 여러분 하늘나라 지정된 그 좌석 번호가 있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없다고 딱 잘라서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니고데모는 유대인이고 혈통이잖아요. 아브라함 혈통. 혈통이 쭉 내려와서도 하늘나라 지정된 좌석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우리 할아버지가 목사님이고 우리 정조 할아버지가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너는 하나님 나라 지정된 좌석이 없다는 얘기예요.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존경받느냐, 잘 사느냐, 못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 뭐 세상 사람들 인정받고 사느냐, 이게 이 문제 다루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에 가느냐, 지정된 좌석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그것 좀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좀 생각해 보셔야 된다니까요. 은혜 많이 받고 그냥 또 돌아가시면 되지 뭐. 그냥 나중에 가보니까 지옥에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잘 살아야 되고 행복하게 살아야 하나님 영광 돌려야 된다. 자기 해석이지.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 니고데모가 대표적인 최고예요, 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 보니까 너는 하나님 나라에 지정 좌석이 없네. 딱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니고데모 못 알아듣고 그냥 방황하잖아요, 지금.